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리 집을 만들어. 근데 제가 좀 아빠랑 많이 노가다를 해가지고 지금 열리는 거 보이세요? 자, 이제 해볼게요. 준비 시작. 어? 첫 화. 음. 아, 참고 틀린 부분이 있는 것도 말하는 게 좋습니다. 네, 지금 시작. 아, 어, 시지? 아, 시계도 없으니까 찝찝하네. 나 먼저 갔다. 아, 어, 여기 내 옷 마침 있네. 아, 지금 입어야지. 바로 입어봐야지. 너무 좋잖아. 동생도 깨워야겠다. 야, 일어나 벌써. 야, 일어나. 벌써 한 시 삼십 분이야. 학교 갈 시간 늦었어. 뭐, 뭐? 벌써? 안 돼. 됐어. 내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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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바로 준비를 해야겠어. 누나 먼저 준비했네. 난 여자든 남자든 상관없어. 나 그럼 환자복 입고 너 환자자. 어. 어, 야, 나, 나도 옷 입어야겠다. 난 환자니까 환자복 옷 입어야지. 그리고 참고로 구독, 좋아요를 누르면 제가 당신에게 달려가겠습니다. 한누리 타운이면 당장 가죠. 삼 단지. 이 단지면 저 못 가요. 진짜. 아빠가 허락도 안 했어. 일단 할게요. 누나, 빨리 나와! 누나! 누나! 왜? 어, 자라고 했는데 밖에서. 밖에서 자면 안 돼. 우리 영상 찍어야 돼. 하하. 기다려봐. 나 누구다 더 소개할 걸게. 아, 여기 왜 다 누워있어요? 첫 번째, 너 막내잖아. 여기 왜 왔어? 그냥 오고 싶어서 왔어요. 안 돼. 여기는 지금 성인만 올 수 있는데요. 과연이 줄 테니까 해주세요. 아하, 음, 음. 들어가. 냠. 어, 나 어디, 나 어디 갔어? 내 캐릭. 자, 그 다음 사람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야, 너는 제, 제 오, 제 오빠인데 왜 그래? 아니, 제가 억지로 들어가라. 죄송합니다. 아니, 괜찮아. 뭐, 너도 동생 때문에 들어가게? 음, 전 별로 들어가야 돼. 저 들어가야도 돼요? 들어가야지. 저, 나 혼자 불 살피기 싫은데. 자, 다음 분. 저 의사입니다. 나가요. 여기 의사 안 팔아요. 아니, 동생 고치러 온 분이에요. 네. 그러면 대충 들어와요. 지금 밤이라 지금은 잘 안 되거든요. 제가 아침에 오세요. 당신들은 누구? 거의 당신들은 누구야? 당신들은 누구야? 응? 일단 가. 다음날 아침. 여러분들 다 들어오셨나요? 아, 막내야. 너 진짜 괜찮겠어? 네, 괜찮아요. 그러면 좀 힘들 텐데 괜찮아? 전 그냥 쉬고 있으면 안 돼요? 그럴 거면 왜 왔니? 형아도 앉아있어요. 가발 좀 벗어, 나는. 일단 들어가 있어. 네. 다음화에 계속.